여기 또 핸드폰 어딨지? 내가 이 의자 밑에 넣었는데? 내 핸드폰 본 사람.
아이폰.
어.
태규 핸드폰 아이폰.
나 전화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?
아이고.
어딨지? 어딨지?
쟤, 아이고야. 아우. 태규야.
기준이 형, 제 핸드폰 못 봤어요?
응? 없어?
어? 그러니까.
왜 내가
왜 못 찾아?
핸드폰.
아직도 못 찾았어?
어. 어디 갔지?
아이스. 아이스.
어디 갔을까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고생한다 진짜.
아이고.
여기는 그냥 나무만 놓고 바닥에 얼마나 필요해요?
그래야지, 이제. 됐어, 이제.
됐어요?
얘도 이제.
전화해봤어?
어.
다시 한번 다시 해봐.
다시 한번 해줄래? 너 해.
그래, 내가 해줄게.
어. 이거 귀신이 고칼로 오시네?
얘는 이제 붙은 것 같고.
어?
왜?
소리가 들리는데? 어디 소리가 들리는데?
어, 들려. 설마 거기 있겠어? 설마 거기 있겠어?
뭐야, 어디 있었어?
찾았어?
뭐야?
뭐야?
누구야?
왜 조개 안에 들어가 있어?
어떻게 거기 들어가 있냐?
여기 아이스박스에 내 핸드폰 <laughs> 택배로 보낸 사람 누구야?
조개?
여기에 빨리.
핸드폰을 조개가 훔쳐왔어?
야, 너냐?
키조개 기가 막.
야, 너냐? 야, 너야? 어?
아니, 키조개가 훔쳤잖아요, 형.
야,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.
키조개가.
어, 연기 좋아.
기준이 형 연기 좋아.
어.